마가복음 십사 장 있습니다. 삼십부터 사십 절까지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 슬퍼하시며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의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내용은 예수님께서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바로 그 전날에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면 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예, 예수님은 기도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은 이 모든 사역을 우리를 위해서 하시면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천로역정을 지은 그 존 번연이라는 어, 그 목회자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있다면 첫째는 어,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는 것이고, 응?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기도다. 기도함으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내 것으로 받아낼 수 있다. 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가장 많이 강조한 게 기도입니다. 물론 전도도 말씀하셨죠. 어, 기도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드시는데, 자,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려가실 때 심히 놀라시며 슬퍼했다는 겁니다. 자, 내일 취할 이 십자가의 사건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가졌던 마음과 똑같은 마음을 갖지 않았나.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그 마음의 상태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어떤 문제도 이만큼 심각한 게 인생 삶이 있겠습니까? 심히 고민해서 죽게 되었다. 아마 인간이 당하는 최악의 비극과 고통을 상징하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이 깨어있으라 말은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기도하니까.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이 기도의 제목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십자가를 피하는 그 방식이 있다면 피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길과 아버지가 원하는 게 있어요. 오늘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정말 저희도 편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의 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그것도 어떤 기도냐? 아버지의 뜻, 내 뜻이 아니고. 돌아오사 제 아들이 자는 걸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울 수 없더냐? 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어, 기도하지 않았던 이 사실은요, 다른 건 예수님 제자들이 다 순종했어요. 또 예수님 제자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들의 생업을 다 포기하고 예수님 따라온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기도만큼은 순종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교회의 가장 큰 비극은요, 기도가 지금 무너져 있는데 하, 여기에 대해 심각함을 못 느껴요. 아니, 주의 종이 기도로 써야 되고 주의 종이 기도로 못 쓸 때는 성도의 기도로 쓰여서 목회자를 기도로 붙잡아 줘야 됩니다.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울 수 없더냐? 왜 한 시간을 강조했을까? 한 시간. 우리의 영적 싸움은요, 이 한 시간이라는 말을 우리는 새겨들어야 됩니다. 잠시 기도할 수도 있겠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 시간도 깨울 수 없더냐? 왜? 이 한 시간은 시험에 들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약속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이 원이되 육신이 약하다. 이 육신을 이길 수 있는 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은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일러라. 여러분, 기도하지 못한 이유 가운데 하나 피곤함이에요. 오늘도 기도 못 나오시는, 어, 기도 나온다고 했는데 또 못 나오시는 분이 하더라고, 이 얘기하더라고. 목사님 피곤합니다. 피곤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말고 다음에 좀 피곤이 풀리면 하라 한 게 아니고요. 심히 피곤해도 주님 그걸 다 하셔요. 근데 기도는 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만큼은 물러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 드윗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 신앙 고백을 좀 들었습니다. 드윗. 근데 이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데 너무나 성도의 반응이 없고 힘드니까 이 목사님이 이 교회를 떠나야 할까? 목회를 그만둘까? 너무나 고민하다가요. 아, 기도하자. 그래서 성도 가운데 기도를 좀 하시는 분을 한 서너 명을 요청했습니다. 저하고 같이 기도하러 올라갈까요? 하니까 기도하러 그 교회 안에 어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어떤 기도하냐면요, 우리 그동안에 잘못한 걸 회개하자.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기도를 끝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은혜 받고 나서 그 기도 참석하신 분에게 오늘 이 기도했다는 얘기를 하지 마시라고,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기도 계속 모이자고 이 얘기를 퍼뜨리지 말라고 그래 부탁을 했는데요. <laughs> 다음에 모임에요, 수백 명이 기도의 자리에 왔다. 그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 수적으로 상당히 모임 숫자가 있는 그런 교회 같은데, 이 기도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교회는요, 전무후무한 엄청난 역사가 나타났대요. 기도. 여러분, 기도는요, 숫자 부흥이 아니고 진짜 부흥은요, 기도는 내 영을 시험에 들지 않게 만들고 내 영을 깨우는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 가장 위기가, 목사님들이 말합니다. 기도의 위기다. 성도들 말합니다. 기도의 위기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기도하지 않습니다. 문제는요, 기도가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기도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는 우리 기도하면 많이 모이면 좋지만 오늘 모임 숫자가 적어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 다, 그러니까 한 시간의 기도는 오늘 저녁에 꼭 우리가 가능한 하고 갑시다. 왜냐하면 한 시, 마귀의 시험. 여러분, 이 제자들은요, 이 기도의 실패는요 철저한 실패입니다. 이 제자들 가운데 한 명도 이 기도에 참여하지 못함으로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지만 부끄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의 실패는요, 믿음의 실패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저녁에 기도함으로 주님의 손이 우리를 기도를 통해 움직이시고 주님께서 형아의 결박을 풀어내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우리에게 더하시고 하는 놀라운 은혜가 이 밤에 우리 기도할 때 나타날 줄 믿습니다. 누구도 탓하면 안 돼요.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오늘 이 밤에 고민해서 죽게 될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주님은 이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일어났지 않습니까? 오늘 이 밤은 우리 교회도 희망이 뭡니까? 지도자들이 비본질적인 것에 너무나 마음 두지 말고요. 본질이 뭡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기에 딱 마음을 두고요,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시는데요. 오늘 교회가 뭡니까? 전부 교회 안에 있는 잡음들이요, 비본질 때문에 서로 문제가 생깁니다. 본질, 본질은 주님이십니다. 주님 말씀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이 밤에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